안녕하세요 사장님.
안녕하세요, 로스.
또 오랜만에 윈드킹을 왔는데, 와, 지금 리프트가 설치가 됐어요.
네. 아유. 네네네.
지금 사장님 많이 투자를 하고 계신데 제가 영상으로 만들었다시피 브레이크 캘리퍼 지금 많이들 하시잖아요.
네. 네네. 네, 하고 있죠.
아, 그래서 오늘도 제가 그때 붙이지 못한 EV6 스티커를 붙이고 그때 했던 배터리 커버도 상태가 어떤지 여기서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네네. 알겠습니다.
아, 리프트가 있으니까 윈드킹 요런 게 좋네요. 네, 일단은 배터리 커버 먼저 볼게요. 배터리를 요 정도 손톱 한 마디 정도로 이렇게 보호를 해주고 있는데 그래도 까진 거 없이 골고루 잘 되고 있습니다. 뭐 요런 부분들은 오염된 부분이라 뭐 돌덩이도 없고 끝에 부분들도 잘 브라켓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갖고 배터리를 잘 보호해 주는 것 같아요. 제가 이걸 한 달 정도 뒤에 원래 보려고 그랬는데 조금 더 많이 운행을 하고 여름 겨울을 지난 후에 보여드리기 위해 조금 시간이 걸렸습니다. 그래도 상태들은 다 좋은 것 같습니다. 네, 근데 요렇게 보면 이렇게 도장이 까진 부분이 있네요, 커버에. 요런 부분들은 살짝 아쉽지만 그래도 장착은 잘 되어 있습니다. 보시면 골고루 살짝씩 까여 있는데 뭐 도장이야 뭐 크게 문제될 건 없으니까 배터리 보호만 잘 되면 좋으니까 좋을 것 같아요. 와, 사장님 이거 EV6 GT, 와, 스티커 이쁘네요.
네. 네, GT 그 전용 M 철자를 그대로 인용해서 만든 거예요.
네. 아, 정말 이쁘네요.
네.
GT가 아니지만
아, GT는 아니지만.
요게 붙으면 확실히 이쁠 것 같죠.
네네, 그쵸. 없는 거랑 있는 거랑 차이가 많이 나죠?
와, 아까 있을 때, 아, 없을 때 있을 때가 정말 확실히 차이 나네요.
로스님 이거 설치를 하고 난 다음에 주행을 많이 하셨잖아요.
네. 네네.
간섭이라든가 잡소리라든가 그런 게 있었나요?
아, 저 전혀 없었고, 오히려 사람들이 이거 브레이크 up한 거 아니냐고 물어보는 사람들이 더 많더라고요.
네. 네네. 네.
굉장히 퀄리티가 좋다고 되게 칭찬을 많이 받았습니다.
네. 맞습니다. 이게 순정 1대1 커스텀 커버이기 때문에 간섭이나 잡소리는 전혀 없고, 보이다시피 순정 캘리퍼를 완전히 가려주니까 바퀴를 끼우고 봤을 때는 커피 브레이크 튜닝을 한 것처럼 그런 효과가 나타나는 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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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이렇게 형광색 캘리퍼가 너무 잘 어울리는 EV6인데요. 여러분들도 윈드킹 오셔서 이렇게 캘리퍼 커버 EV6나 아이오닉5 분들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배터리 커버도 제가 작년에 했을 거예요. 작년에 했는데 그래도 도장이 살짝 벗겨지긴 했지만 그래도 배터리를 튼튼하게 잘 보호해주고 있으니까 여러분들도 배터리 커버 뭐 기아 카엔라이프 모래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잘 알아보시고 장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그럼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